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쌀쌀해질 뿐만 아니라 낮 시간에도 제법 기온이 내려갔습니다. 오곡백과가 무르익는 가을이 깊어가지요. 신선한 바람이 불면서 우리 가운데 새로운 영적 도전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선택된 본문이 창세기 12장 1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제목으로 잡았습니다. 오늘 창세기 12장 1절은요, 창세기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 중에 한 부분입니다. 위대한 시작, 하나님의 부르심과 아브라함의 응답, 그것이 낱낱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위대한 출발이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 가운데 순종했던 아브라함의 모습은 역시 위대한 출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홍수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엎드려졌지만 바벨탑의 사건은 사람들을 인류의 죄악 가운데 몰아넣었습니다. 번영이 있었고 하나님 대신 복이 있었지만 아무도 하나님의 그 은혜와 역사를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작정하셔서 계획을 세우셨는데 한 사람을 선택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배경에 있는 아브라함이 그 인물입니다. 창세기 12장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를 부르시는 장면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하신 말씀은 떠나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요구의 말씀이지요. 가장 익숙했던 것을 뒤로 하고 자기의 길을 나서야 한 아브라함의 모습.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위대한 시작이요 출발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일러줍니까? 참된 믿음의 삶이 무엇인가를 먼저 깨우쳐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을 때 순종의 도는 무엇이며 순종의 길로 걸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일러줍니다. 계절이 바뀌면서 새로운 마음을 갖고자 하는 우리의 심정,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나고 그분의 뜻을 행하기로 도전받고 있는 우리의 심정에 오늘 본문의 말씀이 고동치듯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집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첫 번째로 매우 중요한 주제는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을 부를 때 영어로 콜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근데 소명, 부르심 그러면 콜링 이렇게 표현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부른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인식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부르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배경에 보면 아브라함은 자기 아내 사래와 더불어 가족들과 더불어 한 곳에 머물러 살았는데 그 지명은 갈대아 우르라고 하는 지역입니다. 주변에 여러 도시들이 있었지만 그 당시에 최고의 번성한 문화의 도시였습니다. 근데 전해지는 말에 의하면 그 도시의 중간에 한 신전이 우뚝 서 있었는데 하나님을 경배하는 신전이 아니었습니다. 달을 숭배했던 그들의 문화권 속에서 그 꼭대기에 달의 신을 모시는 신전을 세웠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으로 기억하지만 오늘 창세기에는 그의 이름을 아브람이라고 옛적의 이름을 쓰고 있습니다. 아브람이라고 하는 낱말의 뜻은 아버지가 높으시다 그런 뜻입니다. 그 뜻말에 있어서 아버지는 하나님이 당연히 아닙니다. 우상숭배 가운데 하나님 이외의 신을 섬겼던 그들의 가족과 배경 가운데서 그들이 섬겼던 여러 신들 중에 하나를 지칭해서 아버지라 부르며 부모가 아브람이라고 그렇게 지어 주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서 24장 2절 하반절에 보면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경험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 그의 형편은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는 신앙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의 가족들도 함께하는 자들도 우상신을 섬겼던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직접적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브라함의 가족은 우상숭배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타나심과 하나님의 부르심은 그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었겠습니까? 지금까지 갖췄던 신앙, 그들이 누렸던 삶을 전부 버릴 것을 요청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그들은 경험해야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1절 상반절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새롭게 변하기를 원할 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험하기를 원할 때 우리는 이 말씀을 곰곰이 묵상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떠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우리의 삶 자체를 하나님께 돌이켜서 우리가 현재 머물고 있는 삶을 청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아했던 것들, 우리의 몸을 담고 안전히 거하다고 여겼던 것들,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려면 전부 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 대신 자리했던 모든 것들을 청산할 수 있는 자가 아브라함이 들었던 하나님의 음성을 동일하게 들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첫 번째 주셨던 말씀이 너의 안정된 터전, 너의 삶의 자리를 떠나라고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우상숭배가 가득하고 사람의 생각과 가치관이 횡행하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끄집어내어 구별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새로운 비전을 주십니다. 여러분, 1절 하반절 말씀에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 말씀입니다. 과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이 말씀을 접했을 때 하나님이 지시한 그 땅을 바라볼 수 있었을까요? 바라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우상숭배로 찌들리고 세상적 욕심과 세상의 이치를 따라 살았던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도 듣는 귀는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보여줄 땅이 무엇인지는 몰랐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아브라함의 마음 가운데 믿음을 넣어주셨으니 육신의 눈으로는 보이지 아니하고 가늠할 길이 없는 앞일일지라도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하나님 주신 말씀을 붙잡을 수 있었습니다. 믿음의 시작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고 가늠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에 내 귓가에 들리면 그 말씀을 무조건 믿음으로 붙드는 것입니다. 내 생각, 내 가치관, 내 삶의 방식들을 전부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드는 것이 성경은 그것을 믿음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측 불가능했습니다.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몰랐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넣어주신 믿음 때문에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소위 순종하는 사람, 그것이 아브라함의 모습이 되었습니다. 부랴부랴 사래를 이야기하고 함께 더불어 하나님 명령하신 대로 떠날 채비를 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최소한의 짐을 꾸렸습니다. 자식이 없었기 때문에 홀홀단신으로 가는 사람의 모습처럼 개나리 보찜 하나를 짊어졌을지도 모르겠어요. 채비하고 있는, 떠날 준비를 하고 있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 그의 심령 가운데 귓가에 하나님의 약속들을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그 위대한 약속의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참으로 엄청난 약속입니다. 여러분, 2절 말씀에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75세의 아브라함입니다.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을 이끌어내시더니 아예 큰 민족으로 만드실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2절 말씀은 아브라함에게 극히 개인적인 약속입니다. 자손을 낳게 하고 그 자손이 민족을 이루게 했다는 혈통적인 아주 개인적인 약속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확장된 하나님의 비전이 또 한 번 기록되는데 창세기 15장 5절 말씀이 그 말씀입니다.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이스라엘의 민족이라고 하는 것을 아브라함의 자손이 생겨난부터 시작해서 큰 민족을 이룰 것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앞다투어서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자랑하고 이야기했습니다. 심지어는 예수님을 부를 때도 그런 호칭을 썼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인 만큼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두었던 그들의 자긍심과 그들의 자존감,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이 가졌을 믿음의 상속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훗날 하나님이 주신 이 약속은 2절에 머물러 있을 수 없는 것이지요. 이스라엘 백성을 초월하고 이스라엘 민족을 초월하고 아브라함 개인에게 약속된 것이 초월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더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3절 말씀이 그 내용이죠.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세상에 있는 모든 족속이 아브라함 때문에 복을 얻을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3절에 나타난 약속은 2절에 나타난 약속과 질적으로 다르고 그 규모에 있어서도 전혀 다른 약속입니다. 육체적인 민족 하나를 허락한 것이 아니라 아예 영적으로 전 세계를 아우를 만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탄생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체적인 이스라엘의 한계 머물지 아니하고 영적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후대 가운데 하나님의 복을 허락하신다는 언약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집중하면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9절에 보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피가 다르고 혈통이 다르고 이스라엘 백성의 문화를 경험하지 아니해도 아브라함의 믿음을 가지고 상속을 받는 자녀들이라면 아브라함을 축복할 수 있고 아브라함과 더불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누릴 수 있음을 온 세계 가운데 선포한 것이니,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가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하나님의 약속대로 그 율법을, 그 유업을 이어받을 것임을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3절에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그랬다고 했습니다. 창세기 22장 18절 상반절에 보면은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할렐루야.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 아브라함의 씨를 통해서 천하 만민이 하늘에 내리시는 하나님의 복을 받으실 것이라고 했어요. 육체적으로 혈통적으로 우리는 아브라함의 씨앗이 아니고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니지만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복권된 우리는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놀라운 복으로 하나님 안에서 채워지고 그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까지 복을 주시겠다고 하는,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까지 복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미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부터 하나님께서 언약으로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기억하시고 찾아오시고 그에게 약속을 더하시고 그의 삶 가운데 복을 더하시고 민족을 이루신 것처럼 오늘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도전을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믿음을 주시고 우리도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그 약속의 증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복을 불어넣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이 생겨난 아브라함이 앞일을 제대로 알지 못하지만은 그 믿음을 가지고 순종함으로 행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8절에 보면 히브리서 기자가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제시한 길이, 그 복된 길이 무엇인지 뚜렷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믿음을 가지고 순종을 가지고 그 길을 걸어갔으니 히브리서 기자는 아브라함의 믿음을 칭찬하면서 그가 바로 하나님의 유업의 약속을 받을 자라고 증언해 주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합니다. 무엇을 행할지도 몰라서 전전긍긍해 합니다. 어리석음 그 자체가 우리의 모습이지만은 우리 안에 하나님의 믿음을 넣어주시고 약속한 바 아브라함의 약속에 우리의 약속을 믿고 행하게 될 때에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의 모습일지라도 하나님께서 내게 하늘의 복과 은혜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아브라함의 위대함이 표현되어 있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과 명령의 말씀에 응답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4절 말씀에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떠날 때에 75세였더라. 75세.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75세는 꽤 연령이 높은 나이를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이 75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러나 믿음으로 그 길을 행했다고 하는 오늘 말씀의 증언이지요. 아브라함의 마음 가운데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다른 것이 자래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 그 말씀을 확신할 수 있는 믿음이 아브라함의 마음을 잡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확신 때문에 그 확신과 신뢰의 결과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명하신 길을 쫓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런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아브라함의 경우를 봐도 하나님의 말씀을 확신하고 절대적으로 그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맹목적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가다가 넘어지고 낭패를 당하여 잘못된 길로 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무지하여 알지 못할 때도, 어리석어서 깨닫지 못할 때도 하나님의 길은 정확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명확하여 우리의 길을 인도할 때 신뢰할 수 있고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바쳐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하도록 우리 이끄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1절을 보면은 히브리서 기자의 놀라운 믿음의 설명이 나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간다라고 하면서도 우리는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흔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생각했던 것, 내가 원했던 것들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 이루어지면 좋고 이루어지지 않아도 괜찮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라고 하지만은 과연 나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일까? 여러분, 히브리서 기자는 그것이 믿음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넣어주시는 소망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가운데 그것이 반드시 100% 이루어질 것을 신뢰해서 생명을 바쳐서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참된 믿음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생명을 걸되 하나님 주신 말씀을 붙드는 믿음으로 우리는 그 믿음으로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까지 우리의 삶을 이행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아브라함을 움직이게 하는 가장 큰 동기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 아브라함을 저벅저벅 걸어가게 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는 그 마음의 원동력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말씀 중에 제일 귀한 것은 네가 복이 될지라, 이 말씀이에요. 네가 복이 될지라. 복의 근원이 된다고 한 말씀입니다. 가정으로 행하든 민족 가운데 행하든 들판으로 나가든 산을 넘어가든 사람들을 만날 때 너는 복의 근원, 복 그 자체가 될 것이다. 정확한 이해를 할 수 없었지만은 아브라함은 그 말씀을 붙들고 나는 복이 될 수 있는 존재임을 깨닫고 길을 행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아브라함은 깨닫게 됩니다. 한 산을 넘어가고 강을 넘어가고 들판을 지나고 다니면서 깨닫게 돼요. 내가 복의 근원, 복이 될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내가 복을 갖는 그 근원의 진정한 원동력이 되는 근원은 또 어디 있을까라고 하는 고민이 아브라함에게 있었던 것이죠. 내게서 복이 나오는 것인가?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복을 베풀 만큼 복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내게 제공하는 그 복의 근원은 나 말고 누가 있을까의 고민이 아브라함의 고민이었습니다. 광야에서 만난 하나님, 산중에서 만난 하나님. 아브라함은 밤새도록 고민하고 기도하면서 그 근원을 찾아 나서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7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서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할렐루야. 이 아브라함이 했던 얘기는 그것이 궁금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깨닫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는데 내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제단을 쌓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처음 부름받을 때는 우상숭배자였습니다. 하나님의 가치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산다는 것이 도무지 알지 못했습니다. 실제로 약속을 부여잡고 광야를 지나 산을 넘어가고 있었지만 그의 삶 자체 복의 의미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기 시작하면서, 소위 말하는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인식하기 시작하는데, 바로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라고 하는 위대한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부른 것이 아니고 내가 요청한 것이 아닌데 나를 찾아오셔서 나타나신 그 여호와 하나님, 내게 새로운 삶을 주시고 새로운 율법과 말씀을 주시고 내게 생명을 제공하셔서 내 생명을 걸 만큼 내 삶을 주장하시는 내게 나타나신 하나님, 그것이 바로 아브라함이 고백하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우상의 제단을 놓고 내가 과거에는 우상에게 절하고 예배했는데 이제는 내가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내게 나타나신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새로워지고 내 삶 자체가 능력 있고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내 앞에 나타나 내 길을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고백하며 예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은 내게 복을 주시는 분인데 인격적으로 나를 만나주시는 하나님임을 아브라함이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과거에 우상의 제단을 쌓을 때는 우상의 이름을 부르지도 않았습니다. 대답할 수 없었기에. 우상에 기도할 때도 확신이 없었습니다. 우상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였기 때문에. 그러나 아브라함은 강을 건너 그리고 광야를 지나면서 깨닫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와 더불어 대화하시고 내게 말씀하시고 기도할 때 응답하시고 나를 품어 안으시는 인격적인 하나님이시라고. 이런 8절 말씀에 보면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그때 불렀더라고 쓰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여호와 이름을 불렀다는 거예요. 인격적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 것입니다. 내가 고난 중에도 나를 건지실 수 있고, 내가 기도하여 부르짖을 때도 응답하실 수 있고, 내 손을 뻗칠 때도 내 손을 붙잡아 줄 수 있는 그 하나님, 제단을 쌓고 예배하면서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라고 여기서 아브라함은 고백으로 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새로운 길을 개척해 나갈 때 우리는 누구를 만나야 됩니까? 내게 나타나셨을 뿐만 아니라 인격적으로 나를 보듬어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제단이라고 하는 것은 순례자의 길이었을 뿐만 아니라 예배하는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그의 모습을 우리는 뚜렷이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우리는 세상에 안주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본향을 향해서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그 말씀을 붙잡고 가는 순례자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을 이해하고 그분을 나의 진정한 신앙으로 고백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해서 나를 불러주시고 나타나시고 나와 인격적으로 대화가 가능하신 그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때 우리 예배는 온전해질 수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온전하신 그 영광을 도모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복이 되는, 복의 근원이 되는 길, 그것을 아브라함은 붙잡고 예배하며 그의 길을 재촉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르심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부르심이 무엇입니까? 나 자신에 있는 모든 것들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인데 그 방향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일러주신 방향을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과연 하나님께서 명하신 길로 우리는 용감하게 걸어갈 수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얼마나 확신할 수 있는가? 그 말씀이 우리를 인도할 만한, 생명을 걸 만한 하나님의 말씀인가? 여러분, 이 질문을 하게 될 때 우리는 기꺼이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생명을 던져서라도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게 하나님의 명령으로 순종할 수 있다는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결단으로 나아가면서 내가 복이 될지라, 복의 근원이 될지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갔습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승리하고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실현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모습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